안녕하세요. 민이맘의 다육산책입니다. 우선도 태풍이 아주 수월하게 지나갔습니다. 어저께 이제 바람은 좀 많이 불었어요. 바람은 많이 불고 비양은 생각보다 그렇게 많지는 않았습니다. 적당하게 비가 온 것 같아요. 아이들 무사히 태풍도 수월하게 지나가고 꼭 비를 조금씩 맞았기 때문에 제법 오긴 왔어요. 그래도 촉촉하게 젖어가지고 아이들 모습은 탱탱하니 싱그럽습니다. 비가 그치고 나니까 오늘 또 해가 쨍쨍하니 기온이 많이 올라서 더운 그런 날씨네. 오늘 많이 덥습니다. 또 29도 지금 나와서 오늘 30도 이렇게 올라가네요. 지금 해가 쨍쨍하다 보니까 뭐 저것도 정확하진 않아요. 빗물 먹고 통통하고 또 이제 뭐 가을이니까 빗물 먹으면 또 보약이 되겠죠. 보약이 될 것 같아요. 그죠? 적당하게 온 것 같으니까. 그래서 조금 오늘 둘러봅니다. 아유, 어저께 이 태풍 온다고 밑에 다 내리고 안에 넣고 <laughs> 이렇게 조금 수월하게 지나갈 것 같았으면 바닥에만 좀 내려놨으면 됐을 텐데, 이제 막 흐트러진 아이들 이제 또 좀 늦게까지 오늘 아침까지 다시 자리 정비를 좀 했습니다. 자리도 좀 내린 김에 좀 바꾸고 그렇게 정리를 했어요. 예쁘죠? 지금 전체적으로 이제 가을에 조금 해가 있었기 때문에 물을 조금씩 들이는 상태였는데 비 맞아도 이제는 물을 그렇게 훅 여름이나 겨울처럼 훅 빼지는 않습니다. 그래도 그 모습은 계속 유지해주고 있어요. 마디바 며칠 전에 제가 요거 분갈이 해놔요. 얼굴이 좀 삐뚤어졌었잖아요. 삐뚤어진 거 밑에 잎장을 제가 한 2개, 4개 정도 떼어냈습니다. 얼굴 좀 균형을 맞추려고. 그래서 그거는 뭐 또 마디바도 생각보다 잎꽂이가 좀 잘 되는 아이예요. 그래서 마디바 잎꽂이를 좀 하든지 하고 이렇게 얼굴을 좀 맞췄네요. 잎장이 밑에 저쪽 한쪽 편으로 좀 많이 있었거든요. 이 아이가 여름에 농장에서 힘들어했던 아이라서 얼굴이 고르지 못했어요. 그래서 잎장을 좀 떼고 이렇게 얼굴을 좀 맞춰봤습니다. 이제 요거는 이제 아직까지 햇빛에 좀 안 내놨다가 오늘 나온 아이입니다. 오늘 딱 나와서 오늘부터 다져지면 되겠죠. 마디바 아직 풀일기는 많이 없어요. 풀일기는 많이 없지만 살살 햇볕 보면서 다져가지고 프리를 만들면 되겠죠. 그죠? 예뻐질 겁니다. 마디바도. 그리고 클레바타 금 자리 좀 옮겼습니다. 저쪽 편에 해가 제일 많이 드는 쪽에 있었는데 얘는 밑에 이제 서서히 물을 들이려고 일로 좀 옮겼어요. 그래도 빨갛게 약간 핑크색이 납니다. 이 아이는 빨갛게 물을 들이고 있는 아이예요. 클라바타 금. 희한하게 요런 아이 좋아하죠, 제가. <laughs> 요런 아이를 참 좋아합니다, 제가. 클라바타 금도 예쁘게 물을 들이고 있는 상태고, 아이들이 예뻐요. 이제 단풍 색깔을 서서히 보여주네요. 그죠? 서서히 느리지만 서서히 보여줍니다. 노라도 여전히 이렇게 예쁘게 색감을 내고 있고, 노라 요애는 참 예뻐요. 색깔이 오묘하게 신비스러운 이렇게 사랑스러운 색깔을 내니까 참 예쁩니다. 이거는 좀 오래돼 가지고 이 모습을 좀 오랫동안 보고 싶네요. 수영 밑에 얼굴 밑에도 뺑 둘러 있는 모습이 참 예쁜 아이죠. 노라도 예쁘게 달달 묵어가고 있는 중입니다. 플로리디티가 이제 물 많이 들였어요. 요거 제가 좀 안 되는 아이 밭에서 뽑아가지고, 그죠? 이렇게 해가지고 이제 물을 살살 들여, 손톱 끝이 변이가 와가지고 희한하게 생겼죠. 싹 특이하게 생겼습니다. 예쁘죠? 참 제가 요거를 먼저 말씀드린다는 게, 제가 은비 수제 화분에 영상을 소개했었습니다. 은비 수제 화분이 인기가 많아요. 올릴 때마다 거의 매진을 하는데 두 번 올라갔습니다. 근데 인기가 많아 가지고 거의 매진을 합니다. 첫 번째는 완전 몇 시간 만에 매진했고, 두 번째도 거의 인기가 많더라고요. 그래서 은비 수제 화분에서 이렇게 선물을 보내오셨어요. 택배로 화분을 두 개 딱 보내주셨네요. 아주 무게감이 가볍거든요. 요 화분은 특징이 또 아주 가볍습니다. 여기 트임 기법을 한 데다가 여기 꽃을 싹 달아놔요. 와이 세트로 핑크색이랑 여기 연보라랑, 아우, 연보라 너무 사랑스럽네요. 이렇게 두 아이를 선물로 보내주셨네요. 택배로 보내주셨습니다. 제가 예쁜 아이 심어가지고 또 보여드릴게요. 화분 자체도 가볍고 물마름이 좋은 아이니까 제가 예쁜 아이, 어떤 아이를 심을까 좀 고민해보고 예쁜 아이 심어서 또 보여드릴게요. 먼저 소개한다는 게 또 여기다 놔두고 나비 잡으러 쫓아다니다가, 나비가 너무 많아가 영상 찍으러 나왔다 나비 잡으러 쫓아다니다가 <laughs> 딴짓을 하고 저거를 이제 소개하네요. 이렇게 여기는 이제 백하라 철화가 이제 물을 좀 드리죠. 요 물을, 빗물을 조금 먹었어요. 이 잎장들이 위에 크면 화분 속으로 물이 좀 잘 안 들어갑니다. 이것도 그렇게 많은 양의 물이 들어가진 않았어요. 그래가지고 마치고 백하라 철화도 이제 생을 하고 물을 들이고 있는 중입니다. 요거 진짜 늦가을 되면 참 예쁜 모습을 보여줄 것 같아요. 그죠? 한복 화분에 이렇게 딱 심겨져 있는 모습. 아이가 기대가 되는 아이네요. 처음에 올 때는 그렇게 크게 물들물 모르겠고 했는데 아이가 진짜 가을 되면 아주 아주 기대되는 그런 아이입니다. 백하라 철화도 물을 먹고 입장을 조금 펴겠죠. 물 먹었다고 바로 펴진 않고 오늘이나 내일쯤 되면 저녁쯤 되면 활짝 펴줄 거예요. 홍매화도 마찬가지고 홍매화도 물을 좀 듬뿍 먹였습니다. 자구가 많이 자랐어요. 밑에 보면 <laughs> 그때 목대에서 자구 올라왔잖아요. 자구가 제법 쏙 보입니다. 이제 저 뒤쪽에는 더 잘 보여요. 밑에도 얼굴 밑에도 쏙 올라오고 제법 올라왔더라고요. 저기만 올라온 게 아니고 요 밑에 쪽에도 자구가 제법 목대 쪽에 올라왔어요. 몇 개가 쏙쏙쏙 올라오고 있더라고요. 귀엽죠? 자구 올라오는 모습은 참 예뻐요. 저 뒤에 쪽은 좀 많이 자랐네. 요즘에 욕심 맞나? 욕심 같으면 여기쯤에 <laughs> 하나 싹 달면 수형이 참 예쁠 것 같은데, 그것도 요 정도만 해도 고맙죠. 이렇게 해가지고 홍매화도 지금 자구를 쏙쏙 잘, 저기 밑에, 요 밑에 목대 쪽은 저 뒤하고 이쪽에 요 밑에 하고 저 뒤쪽 목대하고 이렇게 자구를 막 올리더라고요. 제법 몇 개를 올리네요. 잘 올려줍니다. 이쪽에는 몇 개 올렸고 저기도 몇 개 올리고 이렇게 수형이 이제 예뻐지고 있습니다. 못 자라가지고 멀대 같았던 홍매화도 이제 자구가 저거 자라주면 수형이 좀 더 잡히겠죠. 예뻐지고 있는 그런 상태입니다. 한복토고 나란히 놔두니까 예쁘죠. 뿌듯합니다. <laughs> 지나갈 때마다 예쁜 모습입니다. 크로코다일이에요. 크로코다일도 여기 목대 없어진, 여기 얼굴 없어진 자리에서 자구 올라왔는데 이것도 많이 자랐어요. 그래서 이제 좀 있으면 여기 무름이 왔던 자리는 덮어줄 것 같네요. 크로코다일 수형도 멋져요. 이 아이도 이런 멋스러운 아이입니다. 수형을 이렇게 만드는 아이는 물 좋아하고 너무 햇볕보다는 이제 조금씩 보여주는 게 이 아이들한테 좋다고 하던데, 여기도 엄마야 신기하네 진짜. 여기도 잎장 사이에서 이렇게 쏙 내고 있네요. 그죠? 와, 이것도 희한하게 나오네. 잎장 사이에서 쏙 올라오고 있습니다. 크로코다일 여기도 그러네. 여기도 잎장 사이에서 쏙 올리고. 크로코다일, 아, 요거 나오면 더 예쁘겠다. 여기도 나오고 잎장 사이마다 쏙쏙 잎장이 떨어진 곳에서 쏙쏙 올리고 있네요. 얘는 그런 모습을 보이네요. 잎장이 좀 막 중간에 떨어진 자리에서 쏙쏙 올리고 있습니다. 크로코다일 수형이 예쁜 아이입니다. 이제 조금 살짝 구름이 싹 덮이네요. 와, 조금 낫네요. 금방 엄청 더웠거든요. 많이 더웠어요. 구름이 살짝 덮이니까 조금 나아집니다. 여기 다이아몬드 스테이트금 자구도 좀 많이 컸고 뒤쪽에는 좀 더 많이 컸는데 뒤쪽 아이는 좀 많이 컸죠. 제법 보입니다. 이렇게 보이고 요거 파피스로즈 자구도 여기 하나 올라오고 밑에도 올라오고, 조금씩 저 아이들은 이제 자구가 커가는 모습을 이렇게 보면은 하루하루 다르게 이 자구 커지는 모습이 보이거든요. 예쁜 모습입니다. 그래도 이제 방울복랑, 원종 방울복랑 요거는 꽃대는 잘라줘야겠네요. 꽃대 요 예쁩니다. 꽃이 요렇게 예쁜 아이. 이제 봤으니까 잘라야죠. 요렇게 예뻐요. 종 모양 귀엽죠? 먼저 잘라주고 저희는 이제 비가 그쳤으니까 잘라주면 될 것 같아요. 바람도 조금 불어주네요. 예뻐지고 있는 모습입니다. 이제 가을이니까 만끽하면 돼요. 그죠? 이쪽에도 자리를 좀 재정비했습니다. 이쪽에 보시면 이제 조금 햇볕을 보여주고 싶은 아이들은 여기 단을 하나 그때 만들어 가지고 낮은 아이들 놔뒀었는데 요 조금 롱분을 조금 올렸어요. 이게 바람이 많이 불면 안 됩니다. <laughs> 태풍 올 때는 또 다 내려야 돼요. 이렇게 해가지고 이쪽으로 좀 정리를 싹 해봤네요. 그러니까 여기 묻혀 있는 아이들은 화분도 안 보이고 얼굴만 이렇게 하면 또 그렇게 예쁜지 모르는데 이렇게 올려놓고 보면 참 예쁘죠. 그런 모습 전체적인 화분하고 이렇게 보는 모습이 더 예뻐요. 근데 이제 장소가 협소하다 보니까 그렇게 못하는 단점은 또 있지만 그래도 노지니까 이번에는 이제 자리 이동하면서 이렇게 한번 해봤습니다. 몰라코예요. 몰라코. 몰라코. 아직 물은 조금 덜 들였지만 자구 많이 자랐죠. 뽀글뽀글 많이 올라왔습니다. 얼굴 하나하나가 이렇게 예쁜 모습을 하고 있는 몰라코예요. 아이도 물들면 아주 예쁘죠. 고급지게 물이 드는 아이입니다. 그리고 이 아이는 파라다 프린스도 이제 이렇게 예쁜 모습을 보여요. 와, 예쁩니다. 이제 핑크색 살짝 이런 연두 빛감의 핑크색을 물을 들이는 아이들이 참 예쁘잖아요. 파라다 프린스예요. 여기 자구가 엄청 많이 자랐네. 자구가 많이 자랐어요. 얼굴이 두 개였거든요. 근데 여기 자구가 하나 있었는데 많이 자랐고, 여기 보니까 목대에 또 자구를 하나 쏙 달긴 달았네요. 목대도 자구가 한 개 달려 있습니다. 어저께는 못 봤네. 이렇게 목대도 자구를 하나 싹 달았어요. 이렇게 연두색에서 핑크색으로 싹 물들인 모습이 예쁜 아이 파라다 프린스예요. 맨날 얼굴만 보다 이렇게 화분하고 같이 보니까 더 예쁘죠. 그러니까 장소만 있으면 이렇게 예쁜 모습을 보여드리고 싶은데 원체 부족하다 보니까 맨날 얼굴만 보여줬네요. 이런 모습입니다. 물듬이 비슷한 아이 제스타도 이렇게 깨비분에 심어놨는데 뭐 보여야지, 뭐 분이 <laughs> 맨날 요 위에 부분만 싹 볼 수 있으니까 잠시 즐기려고 가을에 예쁘게 물든 모습도 보고 이렇게 화분하고 같이 어우러지는 모습도 보려고 조금씩 자리 변동을 했습니다. 노블레드도 이제 물을 살짝 드려요. 그 빨간 노블레드입니다. 이게 그때 완전히 빨강이에요. 빨개도 너무 빨갰던 노블레드가 이제 물을 얘는 물 빼고 나서는 아예 안 들이더니 이제 물을 살짝 살짝 들이고 있네요. 예쁘죠? 예쁜 모습으로 이제 변해갑니다. 이제는 비가 와도 좀 맞춰도 돼요. 그죠? 맞춰도 되고, 그리고 이제 가을에는 물도 조금 너무 굶기지 말고 조금 줘가지고 통통한 모습을 유지하고 있다가 겨울을 맞이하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. 이거는 매직잼 골드 너무너무 예쁘죠. 매직잼 골드가 그렇게 연두색이 이제 물 들어가지고 예쁘죠. 여기 노랗게 되는데 얘가 빨갛게 물이 드네요. 안쪽으로만 빨갛게 이렇게 물을 들입니다. 아이고, 이 아이들도 여기로 왔어요. 저쪽 자리 있다가 피치백봉하고 아이들은 또 이쪽 햇빛을 조금 더 보여주려고 이쪽 자리로 왔고 조금씩 조금씩 자리 이동을 했네요. 이것도 보통 일이 아니더라고요. 내렸다 올렸다. 이제 태풍 없이 좀 지나가면 좋은데 태풍이 또 가을 태풍은 몇 개나 있으니까 그죠. 또 오겠죠. 피치센 크림이 안 좋았어요. 분갈이 하고 나서 안 좋아가지고 말렸다가 다시 여기다 꽂아가지고 며칠 그늘에 뒀다가 이제 조금 묵혀보려고 데리고 나왔습니다. 아유, 참 예뻤는데 이 아이가 또 중간에 힘을 못 내고 상태가 안 좋았습니다. 그래서 다시 또 힘을 내보라고. 얘는 와 이렇게 롤리폴리는 어쩐다고 이렇게 많이 냈을까요? 뿌리를 공중 뿌리를 엄청 냈네요. 오늘 한번 살펴봐야 되겠습니다. 공중 뿌리 내는 이유가 많으니까요. 얘는 또 자세히 한번 살펴봐야 되겠네요. 전체적으로 다 예뻐요. 지금은 빗물을 먹어도 예쁘고, 그러니까 이게 화면하고 쓱 지나가다 보면 이렇게 어째 이래 예쁘노 하는 아이들이 있습니다. 요렇게 딱 보면 진짜 요런 아이는 실물로 보면 너무 예쁘거든요. 색깔이. 아이고 예뻐라, 어째 이래 예쁘노 <laughs> 혼자서 그러고 쳐다본답니다. 오늘 태풍도 수월하게 지나갔고 또 애들 빗물도 먹고 통통해져 가지고 예뻐진 모습 좀 담아 봤습니다. 이제 바쁘잖아요. 연휴, 추석 연휴 모두들 뭐 장도 보고 막 준비하시느라고 바쁘실 거예요. 그래도 또 건강도 생각하면서 준비 잘해서 즐거운 추석 보내도록 합시다. 저도 내일 또 인사드릴게요. 오늘 여기까지입니다. 감사합니다.